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일본 도쿄에 위치한 다소 특이하게 생긴 그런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호리노우치 주택이라고 하고요. 일본 도쿄의 호리노우치 지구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좀 특이하게 2층의 일부분이 좀 튀어나와 있는 형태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뜬금없이 드리자면 왜 모양을 굳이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 모양을 이렇게 만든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 뒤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멀리서 찍은 사진인데 외형이 굉장히 좀 독특하죠. 여기가 1층이고요. 자, 2층은 마치 지붕을 옆으로 눕혀 가지고 세워놓은 듯한 약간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 이쪽에 커다랗게 창호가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또 다른 위치에서 찍은 사진인데, 자, 이 주택의 특징이 막다른 골목에 위치한 가장 끝쪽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자, 여기를 구글 맵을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본 도쿄로 가시면은 제가 미리 좀 찾아놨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강이 흐르고 그 강에 위치한 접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쐐기 모양으로 주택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을 한번 보시면 예, 나무에 가려졌지만 이 주택입니다. 좀 앞으로 가면은 예, 이렇게 계단이 나오게 되고요. 자, 제가 아까 여기를 왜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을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주차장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1층을 좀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2층을 이렇게 튀어나와서 면적을 더 활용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었고요. 이게 보면은 2024년이거든요. 근데 좀 앞으로 가보면 좀 달라요. 이거는 22년, 예, 22년에 찍은 구글 스트리트 뷰가 되겠고요. 이때는 차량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자전거를 주차해 놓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골목에 접한 부분이 이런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 특징 조금 더 하나 짚고 넘어가면 이쪽 모서리에 이렇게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반대쪽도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었죠. 이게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좁죠. 굉장히 독특한 그런 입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부터 한번 알아보고 싶었던 주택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형 대지의 모양이기 때문에 앞은 좁지만 뒤로 갈수록 넓어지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이제 출입구의 모습입니다. 출입구가 조금 독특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가지고 옆에서 들어가는, 이 앞쪽도 아니고 옆에서 들어가게 해놓고, 이 발판이 사실은 조금 이런 가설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grating으로 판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진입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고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콘크리트로 잘 입구 쪽은 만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그럼 도면 간단하게 보고 실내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이트 플랜이 되겠고요. 아까 지도에서 본 대로 이렇게 골목의 끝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고요. 자, 1층입니다. 여기 parking lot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바로 나옵니다. 화장실 욕실이 바로 나오고, 특이하게도 침실이 바로 나옵니다. 이 굉장히 좀 프라이버시적으로 그렇게 이상적인 모습은 아닌데요. 그런 식으로 1층이 거실이 아니라 이렇게 룸과 화장실이 조성이 돼 있다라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홀 부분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2층은 바로 키친과 다이닝 룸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 옆에가 리빙 룸, 그리고 그 안쪽이 별도의 룸이 하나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이쪽 부분, 이쪽 창호가 이 앞에 도로하고도 보이거든요. 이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그 앞 길이 쭉 펼쳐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오면서 이쪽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프라이버시적으로 약간 완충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이 룸을 별도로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사다리로 올라가게 되면 이 로프트 공간이 나오는 거고요. 로프트는 리빙 룸의 사이즈만큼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단면도 보시면 이렇게 로프트가 리빙 룸의 위에만 조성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단면을 보시면은 여기 도로 쪽, 이게 막다른 골목이 그 도로 쪽이거든요. 그 도로에서 이렇게 북쪽 사선 제한을 표시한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양에 맞게 지붕을 조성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와서 바로 찍은 사진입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들어오자마자 바로 침실이 보여요. 그리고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밖이 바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행인들과 누워서 눈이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약간 민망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이 이렇게 잘 조성이 돼 있지만, 예, 밖에서 보면 여기 화장실 보이죠? 바로 화장실이 보여버리는 굉장히 열악한 그런 프라이버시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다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바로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쪽 부분이 삼각형의 가장 넓은 공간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키친과 다이닝 룸을 한데 묶어서 이렇게 조성을 해놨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가운데 공간은 리빙 룸이 되는 겁니다. 자, 살짝 옆으로 보시면 키친의 모습이고요. 키친에 이렇게 아까 창호가 하나 있었죠. 이렇게 창호를 키친이 이렇게 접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건 거실입니다. 거실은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오고 밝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거실에 보면 양쪽에 창호를 커다랗게 뚫어놔가지고 굉장히 좀 시각적으로 답답하지 않게 조성을 해놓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 반면에 다시 역으로 프라이버시 또한 침해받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놓은 것은 좋은데, 자, 아무래도 협소주택 같은 경우에는 수납하는 공간이 많지가 않을 거예요. 그게 가장 큰 골칫거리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창고를 조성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에는 또 면적이 넉넉지가 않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마 수납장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좋습니다. 좋은데 여기에 커버를 만들어 가지고 좀 시각적으로 안정되게 마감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 벤치 부분이고요. 이 창문을 열게 되면은 이 바깥쪽 베란다의 공간과 바로 연결되는 이 같은 레벨로서 같은 재질로서 이렇게 조성을 해놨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좀 답답하지 않게 밖이 잘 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로프트의 공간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아주 아늑한, 그러면서도 천창이 두 개나 위치해 있어가지고 밝은 그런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아마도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기엔 조금 위험성이 있어요. 여기 이제 사다리로, 계단도 없고 사다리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1차적인 문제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좀 낙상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안전 도어를 철제 도어로 이렇게 안쪽으로 열리든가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놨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로프트에서 이제 키친 쪽을 바라본 모습이 되겠고요. 이 천장을 또 하얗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기 때문에 집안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분위기를 띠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건 야간의 사진입니다. 아무래도 이쪽이 가장 프라이버시가 어떻게 보면 취약한, 왜냐하면 이쪽 사람들이 오면서 여기 이쪽 창호를 계속 보면서 접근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놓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일본의 호리노우치 주택이라는 굉장히 좀 특이한 형태의 주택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주택, 재밌는 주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